구십팔 퍼센트.
이거 맞출 수가 없지 않나?
경구용 피임약은 구십구 퍼센트.
오, 오, 이거 약간 비슷했어.
질외 사령은 사정은 칠십오 퍼센트.
의외로 높다?
저는 질외사정의 피임률이 칠십오 퍼센트라 그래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질외사정의 피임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질외사정은 본인들이 생각할 때는 내가 사정을 충분히 조절할 수 있어 라고 느끼지만 질외사정 되기 전에 나오는 그 쿠퍼 용액에서도 정자가 일부 나오기도 하고 또 관계를 연속적으로 이어서 하는 경우 이제 앞전에 사정했던 정자가 묻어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효과적이지 않고요. 저도 이제 맨날 외래로 오는 분들한테 어, 임신 가능성 있으세요? 라고 물어볼 때 네, 저 피임했는데요. 그럼 어떤 방법이요? 그래서 저기 뭐 질외사정이요? 라고 하면은 아, 그거는 아닙니다 라고 할 정도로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콘돔 사용률 최하위다.
최상일 것 같아.
아니야, 최하위. 일본이 있으니까 최하위일 것 같아.
あと、韓国のコンドーム使用率は最下位だ。丸かバツか。
知らん。いやー、そんなことはないと思う。
우리나라는 콘돔 사용률이 이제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하위다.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맞습니다.
아, 진짜?
네. 어, 그래도 많이 알고
충격적이다.
어렸을 때 교육부터 일단 약간 부끄러운 쪽으로 가르쳐가지고 지금 솔직히 지금 봐도 약간 부끄러운 걸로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나라는 성에 대해서 자체가 되게 수면 위로 안 오르고 그 아래에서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막 나쁜 거다 이렇게 뭐 어른들은 보면 안 된다.
그 외국은 교육을 해서 그 미리 배우니까 나중에 도움이 되고 그러는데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 정보가 없으니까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ないと思うけど、どうなんだろう。いや、なんか小学校とか中学校でそう、そういうことするから、ゴムとかじゃない。
なんか性教育とか。